안녕하세요, 드타입니다. 이번 영상은 나찰을 뽑아서 써보고 간단... 야야, 너무 게이 같은데 이거? 야야, 뭐 하는 거야? 어쨌든 나찰 성능에 대해서 간단한 후기를 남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저는 나찰을 뽑기 전까지는 혼돈을 24별밖에 못했는데 나찰 뽑자마자 바로 30별을 달았습니다. 그냥 얘가 있고 없고에 따라서 혼돈 자체가 완전히 바뀝니다. 제가 설레발 치는 걸 별로 안 좋아하는데 참고로 저는 은낭 나올 때도 설레발을 안 쳤습니다. 그냥 좋은 캐릭 정도로 평가를 했는데 나찰은 달라요. 제가 볼 때 나찰은 현재 모든 캐릭 중에 가장 좋은 캐릭입니다. 이거는 그냥 넘사벽으로 엄청 좋은 캐릭이고, 제레 좋다고 하는데 대체가 돼요. 경원 대체됩니다. 은낭 딜러 키움 대체돼요. 근데 나찰은 대체가 안 돼요. 다른 힐러로 된다? 제 생각은 안 된다고 생각하는 이유가 얘가 그냥 힐 방식도 사기인데다가 이거 있죠. 이게 그냥 말도 안 되게 좋아요. 이것 때문에 여러분도 아시겠지만 혼돈 돌 때 가장 어려운 상황이 힐러 얼고 딜러 얼고 개판 날 때인데, 근데 나찰이 있으면 그게 다 해결됩니다. 일단은 본인이 디버프에 안 걸리고, 디버프라기보다는 제어에 안 걸리죠. 거기다가 나찰 힐에 해제가 있기 때문에 자동 힐러도 해제가 들어가요. 그것 때문에 그냥 해제가 계속돼요. 그래가지고 나찰이 있는 것만으로 그냥 혼돈에서 가장 어려운 패턴이 CC에 면역이 생기게 되는데, 완전 면역까지는 아니지만 얘보다 더 잘할 수가 없어요. 그런 의미에서 진짜 대체 불가능한 캐릭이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듭니다. 솔직히 그동안의 한정 캐릭 중에 비교를 하자면 제레 경원 있고 없고에 따라서 엄청 게임이 바뀌었죠. 근데 은낭 같은 경우는 딜러가 아니기 때문에 뭔가 영향력이 부족했다라고 생각이 됐는데, 나찰은 힐러인데 딜러만큼이나 영향력이 있다라고 느껴집니다. 그러니까 이게 혼돈을 해보신 분들은 써보자마자 알 건데 그냥 게임의 쾌적함이 아예 달라요. 솔직히 말하면 인권 캐릭이다 이런 말하고 싶지 않은데 얘는 거의 인권 캐릭에 가장 근접한 캐릭이다 이렇게 평가할 수 있겠습니다. 어쨌든 모든 면에서 굉장히 좋은 힐러고, 올해 또 힐러 픽업이 없는 걸로 알고 있는데 솔직히 말해서 저는 여기서 올인을 박더라도 나찰을 웬만하면 뽑는 게 어떨까 그런 생각이 들 정도로 이 성능에 완전히 반했습니다. 비록 제가 지금 등을 돌려서 보고 있긴 하지만 어쨌든 굉장히 고성능 캐릭이니까 웬만하면 뽑아보시고, 또 백노랑 비교하는 분도 있을 것 같은데 좀 미안한 얘기지만 제가 백노를 진짜 엄청 좋아하는데 솔직히 아예 그냥 급이 달라요. 백노는 힐량만큼은 엄청 좋긴 한데, 솔직히 힐량도 근데 얘가 더 좋은 것 같은데, 얘가 지금 제가 써보니까 느낀 게 뭐냐면 그냥 스킬 포인트를 아예 안 써도 캐릭이 굴러갑니다. 그러니까 너무 좋아. 적 버프 해제는 말할 것도 없고 힐량도 말할 것도 없고 어쨌든 그 모든 스킬들이 너무 좋기 때문에 그냥 솔직히 백노랑 비교하는 거는 좀 미안한 얘기예요. 백노가 좋긴 하지만 나찰과의 비교는 좀 너무 차이가 납니다.
제가 소과금이고 하루 1충 유저다 보니까 성장을 많이 못 시켰는데 보시면 행적도 많이 못 찍었고 유물도 되게 구리게 입어놨죠. 근데 이렇게 써도 혼자 혼돈 10을 원일 가능합니다. 거기다가 클라라, 얘네 둘이 힘을 합하면 그냥 무적이야. 클라라가 무한동력이에요. 무한동력. 제가 지금 이게 유물에서 애충을 껴놨거든요. 이걸 끼니까 그냥 클라라가 계속 맞고 피 채우고 계속 맞고 피 채우고 반복하면서 무한으로 궁이 돌아가서 탱커가 필요 없어요. 그래서 나찰 클라라 조합은 진짜 무적입니다. 클라라 있으신 분들은 그냥 무조건 뽑고 두 번 뽑아요. 두 번. 제 클라라가 뭐 스펙이 좋은 편은 아닌데 이거 나찰 때문에 클라라 키워가지고 좀 터트리고 싶은 그런 욕구도 나거든요. 더군다나 나찰은 앞으로 나올 뭐 블레이드? 그런 캐릭과도 시너지가 좋고 또 어떤 캐릭이든 나찰과 엮이면 다 좋습니다. 솔직히 말하면 나찰 2명 쓰고 싶어요. 그 정도로 좋은 캐릭이고 앞으로도 시너지를 낼 캐릭이기 때문에 그냥 얘를 안 뽑을 이유는 게이 같은 것밖에 없다는 겁니다. 어쨌든 나찰 출시 1일차 성능 리뷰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요. 다음 영상에서는 나찰에 대해 좀 더 심오한 얘기를 해볼 거고 또 연구를 끝내면 가이드 영상도 따로 만들어 볼 테니까 관심 있으신 분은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나찰 실사용 영상이 보고 싶은 분들은 제가 고정 댓글에 혼돈 10층 나찰로 3별하는 거 이렇게 링크를 둘 테니까 영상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뭐 어쨌든 결론 요약하자면 역대 모든 캐릭 중에 가장 강하고 웬만하면 뽑아라. 진짜 성능 생각하는 분들 웬만하면 뽑으시고, 근데 게이 싫은 분들은 아까 그 모션 보셨죠? 도저히 필드에서 버틸 수 없을 정도의 이런 게이 액션을 취하기 때문에 주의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어쨌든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